퀄컴은 이제 단순한 모바일 칩 기업이 아니라 온디바이스 AI 중심의 플랫폼 회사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스냅드래곤 서밋에서 공개된 차세대 칩들은 이 방향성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스냅드래곤 X two 엘리트와 팔 엘리트 Gen 오는 각각 피씨와 스마트폰에서 AI 기능을 전면에 내세우며 퀄컴의 새로운 성장 엔진이 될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스냅드래곤 X two 엘리트는 퀄컴의 AI PC 전략을 상징하는 핵심 제품입니다. 십팔 코어 구조와 강력한 엔피유를 갖추면서 성능과 전력 효율을 모두 개선했습니다. 윈도우 기반의 AI PC 시장에서 점유율 확대를 노리는 동시에 구글이 새롭게 준비 중인 안드로이드 PC 오에스와의 결합으로 ARM 생태계 확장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스마트폰 부문에서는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 Gen 오가 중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플래그십 모델에 탑재될 예정으로 사용자 맞춤형 AI 경험을 제공하며 고급형 스마트폰 수요를 이끌 것으로 기대됩니다. 성능 향상과 전력 효율의 균형을 통해 프리미엄 모델의 가치가 한층 높아질 전망입니다. 텐배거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연평균 이십육 퍼센트의 복합 성장률이 필요합니다. 이를 달성하려면 AI PC 시장 점유율 확대와 플래그십 스마트폰의 프리미엄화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여기에 소프트웨어와 파트너십 매출이 추가로 더해지면 장기적인 성장 구조가 완성될 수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윈도우 on 에이알엠의 호환성 문제는 아직 완전히 해결되지 않았고 경쟁사들의 커스텀 칩 개발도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단말 수요가 둔화되거나 가격 경쟁이 심화될 경우 퀄컴의 제품 믹스 개선 속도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투자 관점에서 중요한 점은 실질적인 지표 확인입니다. AI 피씨를 위한 OS 생태계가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는지, OEM 채택 속도는 어떤지 살펴봐야 합니다. 또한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를 탑재한 단말의 초기 반응과 AI 관련 매출 비중이 꾸준히 확대되는지를 주기적으로 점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결론적으로 퀄컴은 AI 피씨와 에이전틱 스마트폰이라는 두 축을 기반으로 장기 성장의 기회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로드맵은 회사가 단순한 칩 제조업체에서 AI 생태계의 중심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상용화 성과가 안정적으로 이어진다면 장기적으로 매우 높은 성장 잠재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